호텔 조식을 먹고, 호텔이래. 리조트 조식을 먹고 어, 마사지 픽업 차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다낭 가야 되는데 다낭까지 가는데 그랩으로 한 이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마사지 받으면은 픽업 무료로 해준다고 해가지고 네, 어젯밤에 예약을 해놨어요. 이거는 어제 반미집에서 산 옥수수 우유입니다. 음, 약간 걸쭉하고 그 옥수수의 그 고소한 맛이 강해요. 게다가 되게 달달해요. 안녕하세요. 지금 호텔 도착했습니다. 라면 있어, 라면. 이따 야식으로 야, 라면 먹자.
아, 안 돼.
왜?
우리 돈 없어.
아, 이거 사 먹는 거야?
당연하지.
하나.
啊，之後就就佢完全冇聽過，我要走咯。
Spicy and sweet 고기인데 하나도 안 spicy해요.
응.
뜨거울 정도. 심지어 이 소스도 안 spicy해요. 하지만 맛있어요. Chili and mayo.
이거 밥 같지 않냐? 응.
칠리 매운데 칠리가 안 매우니까 마요네즈 맛이 강, 마요네즈 맛 느껴져서 좀 느끼한 감도 있는 것 같아요.
佢哋佢베이컨 진짜 맛있다.
베이컨 진짜 잘 구웠다.
감동란 같은 맛이야.
음.
어?
아, 한시장에서 아오자이를 찾아가지고 지금 핑크 성당에 왔어요. 저, 정말 이게 끝이다. <laughs> 저 동굴 뭐야? 언니, 뭐야? 그래. 망고 스무디랑 코코넛 커피. 첫째 날에 왔던 카페인데 맛있어가지고 또 왔어요. 잘 익었다. 나 조산에서 나왔던 곳은 아니고 그냥 우연히 들어온 곳인데 코코넛 커피가 콩카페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알겠어. 위험해요. 여기는 꼰시장. 현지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외국인 우리밖에 없음. 저쪽으로 가봅시다. 망고 얼마냐 물어볼까?
어디? 아, 저기?
아까 지나가.
저기도 있다. 망고 일 킬로그램에 오만 동?
오만 동. 원 킬로?
세 개가 일 킬로그램?
원 킬로? 오케이, 오케이. 헐, 바나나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바나나를 통째로 깎아버렸는데요, 나무를.
칼 같은 거 있으면 사고 싶다. 망고 까먹을 칼.
아까 막 그릇 가게는 많았는데. 아, 여기 왠지 있을 빌. 칼 있다. 조그만 칼 샀어요. 이거 만동 오백 원 정도.
야, 망고 일 킬로그램 세네 개 맞네.
지금 이곳은 빅시마켓입니다. 꼰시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걸어서 왔어요. 저기 에이티엠기가 있다. 저기도 되나 볼래?
있으면 뭐. 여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있어. 어, 뭐야? 어! 아, 됐었습니다.
짐을 맡겨야 돼서 망고는 맡겼어요.
나 이거 한번 비나민 사보고 싶었어. 이거, 이거.
난 라면 샀어요. 컵라면. 요거트 살까?
이것도 있겠지, 조식에.
아, 오케이. 하이마켓 레스토랑.
앞에, 앞에, 옆에 잘 보고 가.
아, xin chào. 망고밥.
망고밥. 망고밥.
Thank you. Oh no.
코코넛 소스구나. 그냥 코코넛. 망고, 그리고 찰밥. 끝.
근데 밥이 진짜 맛있어. 약밥 같아. 완전 쫄깃해. 면이 완전 쫀득쫀득해요. 이 적당한 짭짤함과 고소함과
진짜 맛있다. 미쳤다.
나 살면서 먹은 팟타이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쫄깃이다. 약간 맵기도 하고 고수 맛이 강하다. 상큼하기도 하고 맵기도 하고 고수 맛도 나고.
내 스타일 아니야.
어. 아니, 팟타이 지금 시킬까? 지금 시켜야 나올 것 같아.
진짜 하나 더 먹을 거야? 뭘로 먹을까? seafood로 먹어볼까 이번에?
이건 뭐야? 먹어봐요. This is Sparta! 속이려고 했는데 도저히 입에 가지고 있지 않, 가지고 있을 수 없는 맛이었군.
아, 진짜 써.
새우만 골라 먹자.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막.
새우가 되게 신선하긴 하다. 좀 마늘과 섞나?
실망스럽군요.
매워. 매워요. 여기는 진짜 인생 팟타이였다. 여기가 용다리인가요?
네.
이렇게 보고 끝인 거야?
네. 주말에는 좀 용 머리에서 불도 쏜대요.
우린 저거 안 해? 저 유람선?
아, 자, 액티비티 같은 거 하려고 생각하지 마.
우리 돈 없잖아, 그치? 용다리 보여드릴게요. 이게 용다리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꼬리고 저 앞에 용 머리가 있어요. 언니, 우리도 춤출까? Bamboo bamboo bamboo. 저는 빅 샌드위치 시켰거든요. 맛있다. 추천받은 미도리 샤워.
무슨 맛이야? 완전 궁금해. 뭐야, 원샷이야?
메뉴 플리즈.
우리도 없다고요.
집에 가자 이제.
안녕하세요. 이제 숙소 들어와서 망고를 까먹고 있어요. 망고. 지금 미리 예약해놓은 후에투어 가는 중입니다.
어, 뭐야?
자는 줄 알았네. 두 시간 동안 차 타고 가야 돼요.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신이 주신 프레젠토.
<laughs> 갑자기.
왕릉을 지키는 신하들. 우리 베트남 사람인 줄 알고 관광 이스라엘 관광객들이 같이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같이 사진 찍었어요. <laughs> Where are you from이라고 물어서 코리아라고 했더니 이거 코리아 전통 옷이냐고. <laughs> 이제 와서 벼락치기 중인 수비.
꺼져. 카이딘 왕은 친프랑스 정책을 펼쳐가지고 어, 베트남 사람들이 안 좋아.
응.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안 좋아한다며.
근데 왕이니까 예의는 지키네요.
너무 웅장해요. 이거 만들 때 백성들이 좀 힘들만 했을 듯?
그러니까 더워 죽겠는데. 여러분, 외국인들과 말 많이 하고 싶으면 아오자이를 입고 오세요. 어느 국적이든지. 심지어 베트남 사람들도 말을 걸어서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어요. <laughs> 그리고 사진도 많이 찍힘. 거스. 아, 밥 먹으러 간다. 응.
Excuse me. Uh, can you open? Yes. Salad and cucumber inside and a peanut sauce.
아,
Yes.
새우랑 고기랑 숙주랑 들어있는 것 같아요. 계란이랑.
뭔지 모르지만 나오자마자 냄새 났어.
어떻게 딸기 스무디에 오이를 꽂을 수가 있지? 저 무슨, 무슨 고기 멕시코 아니야?
돼지고기를 건조시킨 건가?
밥 먹고 온 곳입니다.
높이가 이십일 미터가 넘는 이 탑은 후에뿐만 아니라 베트남을 상징하는 건축물 중 하나예요.
베트남을 상징하는 건축물? 여기는 신발 벗고 들어가라는데? 언니도 절해. 아이스크림
야, 너 땀 좀 닦고 찍어.
먹어볼래?
두리안 맛이라며.
맛있어. 너무 더워서 물 사자마자 다 먹었어요. 네. 아, 한 세 시 삼십 분 그 정도에 끝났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여섯 시 좀 넘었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되게 크다. 이건 햄일까 뭘까? 간일까?
햄맛이라던데?
순대 간 같아.
Chỉ có anh chịu nổi bả thôi chứ không ai chịu nổi bả. Chỉ có anh chịu nổi bả chứ không ai chịu nổi bả mấy năm nay rồi.
Để em hỏi đi.
식감은 좀 누룽지 느낌?
Hiền quá, ăn hiếp không? Đâu nào vô gần như là đầu á, em biết đó em làm những chuyện như vậy. Em là vì em bỏ tiền, em tiếc tiền em làm.
라이스 페이퍼는 우리나라에서 먹던 것보다 딱딱하고 질겨요.
Mất tiền hết em.
씹는 게 너무 힘들어.
Vậy là em
우리나라는 라이스 페이퍼를 물에 푹 담가 먹잖아요. 이거는 그냥 분무기로 뿌린 정도? 쌀국수는 그냥 평범한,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맛입니다.
뭔가 코코넛 맛이 자꾸 느껴지는 건 내 기분 탓인가?
그치? 코코넛 맛 나지?
뭔가 베이스를 코코넛 베이스 쓰는 것 같아.
Đúng rồi. Em nghe anh đi, hình như nó không có xấu lắm, nó không có đẹp như hồi xưa đâu, giờ nó hai ba con rồi. Này cũng mới nè.
My family is four people are there. Father, mother,
Em bây giờ, em bây giờ không nó giờ anh chơi chứ em diễn gì.
You, you so cute. Elementary school student. Hi. Hi.
우연히 들어온 카페. 그냥 블랙커피일 줄 알았는데 되게 달아요. 막 헤이즐넛 시럽 이런 거 넣은 것 같아.
알싸. 응, 응. 되게 맛있다, 근데.
음.
아, 맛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어때요? 분위기 되게 좋아요. 화장실도 있고.
진짜 이렇게 private한 룸에
어, 화장실 있는 게 너무 좋다.
화장실 따로
너무 좋다.
좋다, 좋아. 뒤에 또 주차하시면 되니까.
롯데마트 가서 마, 망고 사서 스파 받고 나서 망고 사러 롯데마트에 왔어요. 열 시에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스겜 스겜. 투란 스파가 저희가 베트남 와서 받은 다른 마사지 샵에 비해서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팁도 따로 있고.
근데 나는 팁을 아예 딱 정해서 줘서 좀 좋았어.
근데 어, 어 맞아.
나 같은 사람.
그리고 역시 비싼 값을 하더라. Private room도 좋- 너무 좋고 마사지도 너무 좋고 그리고 한국어가 다 가능, 한국어가 가능하세요.
룸이 일단 너무나 이제 private하고. 그게 최고.
어, 일단 사장님이 한국인 사장님이시고 매니저분이 베트남 분이신데 한국어를 되게 잘하세요.
그게 최고.
아, 좋다. 또 받고 싶어. 내일도?
롯데마트에서. 응. 이건 망고긴 망고인데 약간 좀 딱딱하고 천도복숭아 맛이에요. 이게 훨씬 맛있음.
통, 통망고가.
응.
수민 씨, 우나요? 어머 깜짝이야. 아저씨 깜짝 놀랐잖아요.
생각보다 큰데. 여러분 소세지는 드시지 마세요. 어, 会说中文吗? 사람을 안 무서워해.